안녕하세요, 인플아빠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성장을 위한 수많은 요소가 있습니다. 키워드 발굴, 타이틀 작성, 본문 작성, 그리고 이미지 편집 등등. 하지만 제가 양심 고백을 한다면 그건 두 번째, 세 번째 이야기일 겁니다. 정말 중요한 단 하나의 철칙, 컨텐츠와 컨텐츠 발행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한물 갔다, 인스타가 대세다, 별의 별 얘기를 다 하는데요. 자, 이 이미지 보이시죠? 닐슨 코리아 클릭이 제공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자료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이천팔백만 명, 네이버 밴드 천구백만 명, 인스타 천오백이십만 명, 페이스북 천사백만 명. 물론 국내 이용자이고요. 만 단위 이하의 숫자는 제가 반올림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온라인 마케팅의 출발점입니다. 이 부분은 온라인 전문가로 활동하시거나 또는 뭐 마케팅 대행사를 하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 어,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게 참 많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하나만 잘 배워도 여기서 배운 스킬을 인스타, 유튜브, 스마트 스토어 등등에서 정말 활용도가 꽤 높거든요. 자, 그럼 네이버 블로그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직을 잘 알아야 한다? 맞습니다. 타이틀 잘 적어야 한다? 맞습니다. 키워드 잘 찾아야 한다? 맞습니다. 본문 작성 잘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미지 잘 사용해야 되고 영상도 하나쯤은 넣어야 된다? 네, 그것도 맞습니다. 체류 시간을 늘려야 한다? 맞습니다. 방문자 늘리고 이웃 활동 잘 해야 한다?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진짜 진짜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강사들이 이야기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강의를 안 들으려고 하고 어, 잔소리 정도나 진부한 소리로 치부해버리기도 하고 조회수가 안 나오기도 하고요. 좋아요도 못 받고요. 바로 백 버튼 눌러서 나가버리는 걸 알기 때문에 겁이 나서 이야기를 못하는 겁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수백 가지의 시그널을 분석하는 랭커 시스템과 지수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고속 성장시키는 최고의 스킬은 바로 협소한 주제의 컨텐츠와 일정하게 발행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협소한 주제, 일정하게 발행하는 포스팅. 이게 지수 쌓기의 최고 빠른 지름길입니다. 키워드니 타이틀이니 체류시간이니 방문자니 이런 거 다 합쳐도요, 일정 주제, 일정 발행을 절대 못 이깁니다. 협소한 주제, 일정한 주제, 이건 그 필요성을 인식하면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뭐 이거저거 다 저것저것 다 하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요. 예를 들어서 어 제가 교육 카테고리인데 하루는 영어 교육을 하고 하루는 심리상담사 교육을 하고 하루는 블로그 교육을 주제로 포스팅한다면 전문 블로그가 될까요? 지수가 쌓일까요? 이웃이 늘까요? 방문자가 늘고 상단 노출이 될까요? 죽도 밥도 아닌 소위 이야기하는 잡불, 잡다한 블로그가 되어버릴 겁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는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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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줄여서 포스팅하시는 게 가장 빠른 지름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정한 주제, 일정한 발행 중에서 지금까지 제가 일정한 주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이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일정한 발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정적이며 지속적이며 일정한 활동, 그 어떤 기술이나 능력이나 스킬보다 천배 만배 중요한 것이 바로 꾸준함입니다. 그저 열심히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왜 꾸준함이 그 어떤 지수보다 더 중요한지를 알려드리라는 겁니다. 기술적인 측면과 인문학적 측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꾸준함이 왜 중요한지 기술적인 측면이 있고 꾸준함이 왜 중요한지 인문학적 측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먼저 기술적인 측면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입장에서 음, 포스팅을 했다가 안 했다가 또는 안 하다가 몰아서 하는 블로그를 좋아할까요? 다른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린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약 육십만 개에서 칠십만 개 정도의 블로그 포스팅이 올라옵니다. 어, 초당 약 칠 점 오 개의 포스팅이 올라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현재 이천팔백오십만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십 퍼센트가 매일 글을 발행한다면 하루에 이백팔십오만 개의 글이 올라오겠죠. 따라서 하루에 육십만 개에서 칠십만 개의 글이 올라온다라는 이야기는 네이버 블로그 이천팔백오십만 개 중에 약 이 점 삼 퍼센트만이 일일 일 포스팅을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일 이 포스팅하는 블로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을 감안하면 일일 일 포스팅을 약 일주일만 하면 상위 이 퍼센트 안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위 이 퍼센트에 일주일 만에 진입하기, 이 이야기는 이론일까요? 진실일까요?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 기본 작성법과 규격을 지키고 일주일이면 상위 이 퍼센트, 그리고 이 주일이면 상위 일 퍼센트 누구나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가설이나 이론이 아니라 제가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실제로 이 방법을 적용하고 있고요. 예외는 거의 없습니다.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일 연속 발행해라. 기본 작성법과 규격을 지켜라. 이 두 가지가 지켜지면 이 주 안에 누구라도 상위 일 퍼센트 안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블로그 차트 기준의 일 퍼센트가 아니고요. 네이버 블로그가 이천팔백오십만 개니까 일 퍼센트면 상위 이십팔만 오천 등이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일주일만 매일 발행을 하고 규격과 어, 품질, 그거만 어느 정도 기본 작성법만 맞춰주시면 무조건, 어, 이십팔만 오, 그 오천 등, 즉 상위 일 퍼센트는 이 주 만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년, 삼 년 아니요, 그거보다 더 오래, 어, 블로그를 열심히 해도 상위 일 퍼센트 진입 못하는 분들도 무지 많습니다. 이건 기본 작성법과 규격을 몰라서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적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상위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는 그거는 뭐 살아생전에 도달할 수 없는 랭킹이고요. 자, 초보 블로그가 이토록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기본 작성법과 규격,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키워드 발굴 등도 영향을 많이 주지만 그것보다 훨씬 큰 이유는 하나의 주제로 일정한 간격으로 꾸준히 발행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일정한 간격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한 달에 한 번도 일정한 거 맞잖아요. 일 년에 한 번도 일정한 거 맞잖아요. 맞습니다. 일정한 거 맞는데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아무 효과 없습니다. 네이버 입장에서 하루에 업로드되는 포티, 포스팅의 수가 일정하고 안정적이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어떤 날은 포스팅이 만 개가 올라오고 어떤 날은 백만 개가 올라오고 네이버 컨텐츠 공급 정책이 완전히 무너졌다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네이버는 안정적이며 일정한 활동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부여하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지수 쌓고 싶죠? 지수가 답이죠. 그러면 지수 쌓고 싶으면요, 요령, 꿀팁, 한방 이런 거 절대 찾지 마시고요. 하나의 주제를, 주제를 정해서 일정하고 꾸준하게 발행하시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꾸준함이 왜 중요한지 기술적인 측면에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 인문학적 측면에서 꾸준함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많은 수강생들을 교육했는데 매번 느끼는 게 있습니다. 재능이나 나이, 학력 아무 필요 없습니다. 재능이 부족해서 실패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요. 꾸준하면 성장하고 성공하고, 꾸준하지 않으면 아무리 개인기가 뛰어나도 결국 중도 포기한다. 결국 블로그나 다른 에스엔에스는 재능이 아니라 꾸준함의 승부이다. 자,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습관, 즉 태도의 문제인데요. 태도가 전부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쉬운 것을 좋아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한 걸 좋아합니다. 블로그가 완전히 내게 익숙해지고 습관이 되기 전에 하루는 포스팅하고 하루는 건너뛰고 이틀 쉬다가 두 번 연달아 하고, 이런 태도들은요, 몰입도를 떨어뜨려서 같은 개수의 포스팅이 누적이 되어 있더라도 절대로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루 이틀 포스팅 안 하고 티비 보고 뒹굴뒹굴 놀고 영화 보고 술 마시고 얼마나 편한 줄 아세요? 단 이것은 편안이라는 단어로 포장된 나태일 뿐입니다. 사람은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요, 앉으면 눕고 싶습니다. 누우면 베개 베고 싶고요, 이불 덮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여러분께서 마음먹은 목표가 현실이 될 때까지요, 나태의 그림자가 여러분 옆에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도록 늘 경계하셔야 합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구독, 좋아요.
오늘 영상 정리하면 협소한 주제로 일정한 간격으로 발행해라. 그것이 가장 높은 지수 쌓기이다. 절대 요령이나 꿀팁 찾아다니지 마라. 이 악물고 독해져서 나태를 물리쳐라. 이것이 블로그 성장의 본질이고 핵심입니다. 자, 아래쪽에 링크 남겨져 있습니다. 서백균아카데미 카페 그리고 서백균아카데미 오픈 채팅방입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함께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서로 좋은 정보 공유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빨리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